서류 기반의 면접인 경우에는 수시 모집 요강이나 학종 안내서에 가면은 면접 문제가 있어요. 이런 문제들을 우리는 물어봤었다라는 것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시문 기반 면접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선행학습 영향평가 보고서 안에 있지만 실제로 서류 기반 면접 같은 경우는 그냥 수시 모집 요강이나 학종 안내서를 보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경북대 학종 안내서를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게 이렇게 학과별로 이런 식으로 4개, 전년도에는 이제 4개였으니까 학업 역량, 전문적합성, 발전 가능성, 인성 이렇게 4가지 종류였기 때문에 전년도 기출문제를 물어보는 거기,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우리가 물어봤었다라는 것이 나와 있는 거죠. 특히 이제 국립대 같은 경우, 지방 국립대 같은 경우가 되게 좋은 게 학과 통폐합이 잘 안 이루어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학과의 속성을 보고 싶을 때 지방 국립대가 되게 도움이 되는 것 중에 하나가 학과가 되게 많이 남아 있어요. 그러니까 다른 대학에는 A 대학에는 있는데 B 대학에는 없는 학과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지방 국립대 같은 경우는 그거를 그대로 다 그대로 가지고 있는 경우가 되게 많기 때문에 그렇게 되다 보니까 학과가 이렇게 폭이 되게 넓어요. 그래서 좀 많은 걸 경험할 수 있는 게 그 지방 국립대의 학종 안내서 같은 게 좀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부산대나 뭐 경북대나 이런 학교들의 학종 안내서가 되게 도움이 많이 되는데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 거예요. 아니면 이제 모집 요강에서 숭실대 모집 요강처럼 이런 식으로 면접 질문 예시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면접 질문 이렇게 나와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걸 보다 보면은 이런 걸 묻는구나 라는 걸 보실 수 있는 거죠. 근데 서류 기반 면접이라는 건 이 기출문제가 크게 의미는 없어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내 서류와 이 기출문제에 나와 있는 서류가 다를 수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어떤 흐름은 볼 수 있는 거예요. 흐름. 어떤 흐름을 볼 수 있느냐? 예를 들어서 여기 지금 이렇게 네모치는 부분들을 잘 보시면 네모치는 부분들이 다 뭐 같아요, 지금. 네모치는 부분들 이렇게 말씀을 해보세요. 네모치는 부분들. 제가 읽어보면 발표했는데 탐구하였다고 하였는데 독서량이 많은데 활동하게 된 계기는 배운 본인이 관심이 있다던 뭐 아니면 이 교지 편집장 역할을 또는 활동하면서 뭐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다 지금 이 네모친 부분들이 가지고 있는 공통점이 있는 거예요. 숭실대 같은 경우도 아까 봤던 숭실대 같은 경우도 지금 보다 보면 활발해 보이는데 뭐 좋은데 혹은 나쁜데 뭐뭐 과목을 선택한 특 동기 뭐 수업 시간에 배운 탐구한 배운 뭐 이런 거잖아요. 다 이런 부분하고 관련이 되는 거예요. 물론 이제 숭실대는 이것까지 있어요. 지원한 동기, 전공 분야에 대해서 알고 있는 거, 그리고 이 학과랑 잘 맞는다고 생각하는 강점과 이유에 대해 설명해라 라고 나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다 뭐냐? 네가 한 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류 기반 면접의 핵심은 네가 했던 거가 이런 게 있는데 그 했던 거를 나한테 설명해봐. 또는 너가 했던 그런 것들이 너한테는 무슨 의미가 있었어? 아니면 그것이 너가 우리 학교를 오는 데 있어서 어떤 영향을 줬지? 또는 이 학과를 지원하게 되는데 어떠한 영향을 준 거지? 뭐 이런 걸 물어보는 거예요. 따라서 무엇보다도 핵심은 자신의 학생부에서 질문을 뽑아보는 훈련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거를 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 그걸 위해서는 당연히 학생부를 꼼꼼하게 읽는 게 필요하다. 되셨죠? 학생부를 꼼꼼하게 읽는 게 필요하다. 그래서 학생부 마감이 되고 나면, 물론 이제 8월 31일이 마감이긴 하지만 지금 이제 정리가 다 되는 분들 거의 다 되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학생부를 꼼꼼하게 읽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는 걸 생각을 하는데, 학생부를 그냥 꼼꼼하게 읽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학생부를 읽을 때 <coughs> 몇 가지 기준으로 <laughs> 학생부를 읽는 거예요. 첫 번째는 추상적이고 관념적인 서술을 고르는 거예요. 추상적이고 관념적인 서술어들을 막 찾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추상적이고 관념적인 서술은 이런 거 있잖아요. 깊은 감명을 받았다. 뭐 큰 영향을 받았다. 적극적으로 했다. 최선을 다해서 했다. 그러면 그런 데다가 체크를 하면서 읽는 거죠. 그런 데다 체크를 하면서 읽는 거. 두 번째, 결과와 관련된 서술을 체크를 하면서 읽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발표를 통해서 멘티와 함께 성장을 해서 뭐 도움을 주어서 뭐 이런 식의 그런 결과와 관련된 서술을 고르는 거. 그 부분들을 고르는 거예요. 예. 그리고 또 하나는 배운 개념을, 그러니까 내가 배웠다고 뭐뭇에 대해서 배우고 뭐를 이해하고 그랬을 때 거기다 이렇게 동그라미를 쳐가는 거죠. 예, 이런 식으로 동그라미를 치거나 번호를 매겨가거나 이렇게 하면서 보는 겁니다. 그래서 또 마지막으로는 지원 모집 단위. 지원 모집 단위와 관계된 내용이 있는가? 내가 어디를 지원하게 될 건데 그런 지원 모집 단위와 관계가 되는 게 있는가라는 걸 찾아보려고 하는 겁니다. 예. 되셨죠? 예. 지금 듣고 계시는 분들이 승자예요. 뭐 다시 보기로 듣고 계시든 라이브로 듣고 계시든. 예. 앞에까지는 그냥 이렇게 보편적인 설명이고, 제가 제일 중점을 두고 하고 싶은 게 그래서 어쩌라고 라고 했을 때의 답이잖아요. 예, 그래서 어쩌라고 했을 때의 답을 이제 지금 이제 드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학생부를 열심히 보라는 얘기는 그냥 다 할 수 있죠. 근데 학생부를 그냥 열심히 보는 게 핵심이 아니고 어떤 관점으로 접근해서 보느냐라는 거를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러려면 이제 좀 집중을 하려면 이렇게 목표를 갖고 보면 좀 좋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네 가지의 목표를 갖고 보면 좋겠어요. 그 네 가지의 목표를 갖고 난 다음에 그렇게 해서 다 체크를 해요.
그리고 또 한 번 더 읽으면서 내가 놓친 게 있나로 또 한 번 체크를 해요. 체크를 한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뭘 하냐. 그 다음에 바로 구체적으로 정리를 하는 거예요. 이걸. 깊은 감명을 받았다? 깊은 감명은 뭐였는지, 뭐. 그 다음에 큰 영향을 받았다. 큰 영향은 뭐였는지, 뭐. 적극적으로는 어떤 적극적이었는 건지. 그걸 구체적으로 정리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결과와 관련된 거는 왜, 어떻게, 그래서 라는 것에 초점을 맞춰서 정리를 하는 거예요. 발표를 했어. 왜 발표를 했나? 선생님이 시켜서 했어. 그것도 쓰는 거예요. 그것도 쓰고, 그리고 근데 어떻게 발표를 준비했지? 라는 걸 쓰는 거예요. 그 발표를 통해서 나는 뭘 얻었지? 라는 걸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세 가지에 딱 맞춰서 정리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배운 개념은 그 개념의 핵심 내용이 무엇일까를 정리를 해보는 거야. 아, 이걸 한마디로 내가 정리를 하면 뭘까? 이걸 배웠는데 이걸 한마디로 정리하면 뭘까? 라고 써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들 면접 준비하라 그러면 요즘 친구들은 막 이렇게 막 친구끼리 모여가지고 막 찍어주고 뭐 그거 다시 보고 뭐 너 말 더듬는다 뭐 이러고 뭐 어? 야 이게 너 발음을 똑바로 해야지 뭐 하면서 막 이렇게 하고 그게 핵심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게 핵심이 아니라 뭘 말하느냐가 핵심인 거지. 예. 그러니까 그 측면을 생각을 하는 거예요. 4번에 있는 그 지원 모집 단위와 관계된 내용을 찾는다 해서 핵심은 모집 단위의 특성을 찾는 거예요. 모집 단위의 특성. 그러니까 내가 모집 단위의 특성을 먼저 알아야 돼요. 정리가 돼야 돼요. 예. 올해는 한 번도 얘기 안 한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자면은, 경영과 경제는 어떻게 달라요? 그런 모집 단위의 특성이라는 걸 생각을 해야 된다니까요. 예. 공학을 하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물리를 해야 돼. 아니, 그거 아니고, 아이고. 물리를 해야 돼. 그거 아니. 공학을 하려면 뭘 해야 돼요? 그게 물리를 해야 돼도 특성이죠. 물리를 해야 돼도 특성이지만, 물리를 해야 돼가 특성이 아니라, 공학을 해야 되는, 공학을 위해서 뭐가 필요하냐라는 걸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그 모집 단위를 가고 싶어서 쓰는 거잖아요. 그럼 내가 가고 싶다는 거는 관심이 있다는 거고, 관심이 있으면 그런 걸 설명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작년에 저랑 자소서 뭐 이런 거를 같이 하셨던 분들은 잘 혹시 기억하실 수도 있는데, 공학의 핵심은 어디에 있느냐? 저는 상상력에 있다고 생각해요. 제가 무조건 답은 아닙니다. 하지만 저는 공학의 속성은 뭐에 있다고 생각하냐면 상상력이 있다고 생각해요. 공학이라는 거는 어떤 과학적 이론을 토대로 무엇인가를 상상해내는 거거든요. 그 상상해낸 것들을 실현하는 게 공학자인 거예요. 그 상상하는 것들을 실현해내는 게 공학자라면 과학자는 그 상상의 밑바탕이 되는 것들을 근원적으로 따져보는 게 과학자가 하는 일이지 않습니까? 이게 되게 다른 측면이에요. 경영과 경제는 뭐가 다릅니까? 경영과 경제는 어떻게 달라요? 경영과 경제의 차이점은 뭘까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공학을 한다. 그럼 저라면 내 학생부에서 상상력, 그러니까 어떤 하나의 현실을 봤을 때 그 현실을 상상하면서 뭔가를 바꿀 수 없을까라고 생각하는 게 내 학생부에 있는가? 이런 거를 생각하는 거죠. 그런 식의 것들을 생각을 하는 거예요. 저는 경영과 경제의 차이가 목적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경영과 경제의 차이가 목적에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 경영과 경제의 차이는, 그러니까 경영은 숫자가 목적인데 사람을 도구로 사용하는 거고, 경제는 사람이 목적인데, 즉 인간의 행복이라는 것이 목적인데 숫자를 도구로 사용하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 두 개가 다르지 않습니까? 완전히. 제 관점에서는. 그러니까 그런 걸 모집단위의 특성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부분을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똑같이 이렇게 구조를 갖고 있을 때, 이 두 개가 똑같은 구조를 갖고 있을 때 그 차이가 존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모집 단위의 특성을 따져본다라는 것 자체는 결국에 그거와 다른 것들을 비교해 보면 되는 거거든요. 왜 경영은 안 되고 경제는 되고, 경제는 안 되고 경영은 되는 게 있는가? 이 둘의 차이는 무엇인가? 그거를 학생반에 찾아볼 수 있을 때 내가 가서 대답도 그렇게 할 수 있는 측면의 차이가 있을 수 있다라는 거. 근데 그 부분을 생각을 해두면 될 거예요. 예.
그래서 그런 모집 단위의 특성을 자꾸 생각해 보는 것들을 생각을 하면서 학생부에서 질문을 찾아보는 거, 그걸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학생부 이런 서술이 있다. 그러니까 조별로 탐구한 어떤 어떤 과제를 발표해 큰 호응을 얻었다. 뭐 아니면 특히 무슨 무슨 부분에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하여 큰 공감을 얻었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면 질문을 하는 거죠. 스스로. 어떤 과제였나요? 그러고 답을 써보고. 반 학생들의 호응의 원인은 무엇이었다고 생각하나요? 이러고 또 답을 써보고. 어떤 경험을 다루었나요? 이걸 써보고. 참고한 자료는 무엇이었나요? 이런 걸 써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꼬리 질문을 만들어 보는 거죠. 그럼 그 주제를 선택한 이유는 뭐예요? 그 과제에서 그 주제를 선택한 이유는 무엇이었나요? 아니면 그렇게 호응을 얻고 나니까 그 당신의 인생에서 무엇이 바뀌었나요? 어떤 영향을 줬나요? 그 참고한 자료는 어떻게 알게 됐나요? 이런 거인 거죠. 그런 꼬리 질문을 이렇게 만들어 보는 거예요. 그러고 답을 해보고. 그걸 자꾸 해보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그래서 내 학생부 자체가 완전하게 이해가 돼야 되는 거죠. 내 고등학교 생활을 완전하게 이해를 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과정에서 이렇게 하다 보면은 내가 아, 나는 학종으로 진짜 가야 될 애구나. 아, 면접을 통해서 가야 될 애구나. 아, 나는 그게 아니구나. 이렇게 깨닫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 이 과정을 통해서 자기가 좀 더 멋진 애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경우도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만들어내는 게 필요하다. 당연히 초점을 맞춰야 되는 건 앎의 과정과 내가 좋아하는 것, 이 두 가지. 그러니까 나의 관심과 이 두 가지의 기준에서 어떻게 할 수 있는가. 이 두 가지의 기준에 비추어 보았을 때 나는 충분히 그렇게 답을 하고 있는가. 이걸 반복해서 하다 보면 점점 더 이렇게 맞춰줄 수 있어요. 이 과정에서 내가 굉장히 긍지가 생겨야 돼요. 내가 정말 그러니까 내가 정말 멋진 애구나, 근사한 애구나, 나 고등학교 생활 잘했구나, 잘 살았구나. 그런 충만한 자신감으로 면접을 가야 됩니다. 그걸 생각을 많이 해보세요. 되셨죠? 네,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해보시는 겁니다.
이 어떤 답변이 좋은 답변이냐. 이때는 이제 동국대 학종 안내서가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죠. 그래서 올해도 동국대 학종 안내서에 질문이 있고 답이 있어요. 답 예시가 있어요. 근데 이제 이거는 올해 다들 보실 거니까, 그러니까 작년 거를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작년 거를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두 친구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미생물에 관한 거의 모든 것이라는 독서 활동이 있는데 이 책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해 주실 수 있어요? 라고 면접관이 질문을 했더니 어떤 친구는 저렇게 3학년 때 읽은 책인데 저자는 존 잉그럼이고 미생물에 대한 흥미로운 내용이 많이 담겨있어서 많이 도움이 됐다. 근데 또 한 친구는 미생물 배양 실험을 통해서 매력을 느끼고 그 매력을 느낀 거를 다시 이게 궁금했던 내용을 하기 위해서 뭐 추천받아서 읽었습니다. 이렇게. 자, 어때요? 누가 더 답을 잘한 것 같으세요? 이 두 친구 중에서. 이렇게 딱 들으시면 아시겠죠? 면접관이라면 누구를 뽑으시겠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훨씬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어떻게, 그래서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가. 그리고 나를 드러낼 수 있는 질문이, 그러니까 답이어야 좋은 답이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네. 그걸 머릿속에 생각을 많이 해두고 계세요. 그러니까 왜, 어떻게, 그래서 어떤 의미. 그러니까 항상 그것들 중에 하나나 두 개는 내가 답을 하는 것에 포함되어 있어야 됩니다. 굉장히 거창한 게 아니라 왜라고 설명할 수 있고 어떻게라고 설명할 수 있고 그리고 그것은 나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었는지를 설명할 수 있으면 된다. 그게 거창한 의미를 표현하지 않아도 된다. 설명을 할 수 있는 아이와 설명할 수 없는 아이가 나뉘어지는 것이지 설명한 것 중에서의 가치를 평가하는 것이 아니다. 좀 멋있는 것 같은데? <laughs> 설명할 수 있느냐? 그러니까 그걸 담을 수 있느냐? 왜, 어떻게, 그래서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를 내 대답 안에 담을 수 있느냐, 담을 수 없느냐가 핵심인 거지. 담았는데 그것의 가치를 평가하는 것은 아니다. 되셨죠? 네. 그러니까 그 부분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나를 드러냈는데, 너는 이런 너니까 가치가 있고, 이런 너니까 가치가 없고, 이렇게 평가할 수 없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그 부분을 생각을 해두고 준비를 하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되셨죠? 예. 오늘의 마지막.
요거를 준비를 좀 해두면 좋으니까, 오늘 거는 특히나 아이들이 보면 좋아요. 아이들이 보면 좋으니까, 다시 보기로 아이들이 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 다시 보기로 아이들이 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방법은 아이들에게 맛난 걸 주시거나 당근을 잘 주셔야죠. 그쵸? 예. 그리고 아이들이 관심이 있다면, 면접에 대한 관심이 있다면, 예, 봐서 도움이 될 수 있게. 예. 이걸 준비를, 그러니까 이거는 모든 모집 단위에 다 해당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혹시 이거를 물어볼 수도 있고 기회를 줄 수도 있으니까, 되셨죠? 예. 그러니까 기회를 줄 수도 있으니까 준비를 해가는 겁니다. 너 소개해봐. 이럴 수 있거든요. 이걸 30초짜리에서 1분짜리로 준비를 하라고 하세요. 아이들한테. 그러니까 나를 소개한다면 나는 어떤 아이다. 한 20번에서 50번 사이를 말해봐야 할 수 있겠죠. 예, 그래서 자기를 소개한다면. 그리고 지원 동기인데, 지원 동기가 계기가 된 사건이나 사람이 있는 걸 중심으로 하면 조금 더 편해요. 예, 만들기가 편합니다. 예, 그래서 그 계기가 된 사건이나 사람을 중심으로 지원 동기를 준비를 하는 거예요. 1분 30초짜리로. 그리고 학업 계획, 그러니까 들어가서 뭘 어떻게 공부를 할 건가, 나는 최종적으로 무엇을 하고 싶은가 라는 거를 1분 30초 정도로 준비를 하고, 자, 여기 가장 인상적이고 자랑스러운 고교 활동. 그러니까 누가 뭐라고 해도 나는 이 부분은 내가 정말 자랑하고 싶고 나를 가장 잘 드러낼 수 있고 내가 좋아하는 거고 하는 활동이다 라는 거 있잖아요. 그거를 1분짜리를 준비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제일 자랑할 만한 성적이나 인성, 저는 이런 거는 진짜 잘해요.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거를 30초짜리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내 교과 성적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특히 자부심을 중심으로. 이런 교과 성적. 그러니까 예를 들면 교과 성적이 뭐 안 좋아, 1학년 때부터 3학년 때까지 점점 더 좋아지고 있어요. 뭐 이런 거라든지, 아니면 이 교과 성적은 안 좋지만 이거는 몇 명이 안 들었고 저는 여기서 굉장히 많은 걸 배웠어요 라는 그런 교과 성적에 대한 내 생각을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를 준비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건 자부심이어야 된다는 거죠. 예.
그래서 그 부분을 가지고, 그러니까 이거를 준비를 하는 거다라는 거. 그러니까 이것만 준비를 잘 해도 굉장히 나중에 갔을 때 도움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보통 뭐 이제 5분짜리 면접도 있고 10분짜리 면접도 있는데, 이렇게 질문을 하다가 간혹가다 그러실 수 있거든요. 면접을 이렇게 하고 싶은 얘기 있으면 해보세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할 때가 있거든요. 면접 시간이 조금 남았을 때. 그럴 때 얘기할 수 있는 거리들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면접은 넓은 범위에서 좁은 범위로 가면서, 그리고 일반적인 것에서 개별적인 것으로 가면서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이런 책을 굉장히 잘 했다는데 그런 거를 어떻게 했어요? 라고 출발해서 그럼 거기서는 뭐가 나왔나요? 거기서는 뭐가 나왔나요? 이렇게 가는 방식으로 우리가 준비할 수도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조금 생각을 하자면 이렇게 염두에 둬서 보실 수 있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준비를 하면 좀 그래도 도움이 많이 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자신에 대한 긍지가 제일 중요하다. 그러니까 이게 제일 핵심입니다. 이걸 갖고 있느냐 갖고 있지 않느냐가 결과적으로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니까 내가 스스로 굉장히 잘났다라는 생각을 하는 게 필요하다는 거를 꼭 기억을 하고 준비를 해두는 게 필요하다. 그리고 마지막 팁은 나중에 면접을 가기 직전에 아이들한테 해주시면 좋은데요. 면접관이 여러 명이 있단 말이죠. 두세 명 정도가 있단 말이죠. 근데 추가 질문을 하거나 유난히 질문을 많이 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만 쳐다보면서 말을 해라. 자, 다시요. 너 오늘 면접을 가서 자꾸 추가 질문을 하는 사람이 있거나 아니면 너한테 유독 질문을 많이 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만 쳐다보면서 얘기를 해라. 그 사람이 너의 귀인일 것이다. 애들은 좀 이렇게 반대로 생각하거든요. 자기한테 계속 질문하고 하면은 저 사람이 날 싫어하나? 이렇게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 사람이 싫어해서 질문하지 않아요. 예. 면접관들이 하루 종일 면접을 보면 얼마나 피곤합니까? 그러니까 그게 그 질문을 하는 것 자체가 나한테 관심이 많이 있다는 거고, 또 하나는 옆에 있는 사람한테 이 아이가 봐, 얼마나 좋은 아이인지 봐. 이 아이를 붙이고 싶어, 나는. 나는 붙이고 싶은데 너도 동의해줬으면 좋겠어. 얘가 그렇게 뛰어난 아이라는 걸 내가 증명해 보일게. 그래서 자꾸 질문을 하는 거예요. 따라서 그 질문하는 사람만 쳐다보면서 얘기를 계속 하는 거예요. 그 사람이 틀리면 이렇게도 해줄 거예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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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다시, 다시 이렇게 해줄 거예요.
그러니까 그 부분을 생각하고 이렇게 좀 이렇게 하라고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되셨죠? 네.